안녕하세요. 하늘건강의 류혜주입니다. 오늘은 콜리플라워 밥을 이용한 무생채 비빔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콜리플라워와 하늘 헤스티아 생식은 같이 갈아주면 쌀밥과 같은 그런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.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오늘 준비하실 재료는요. 콜리플라워 밥을 만들 콜리플라워 한 다발과 하늘 헤스티아 생식, 그리고 무생채를 만들 무 채친 것과 매콤한 양념장 만들 고춧가루, 아가베 시럽, 다진 마늘, 그리고 식초, 참기름, 참깨 준비하시면 됩니다. 네. 어, 콜리플라워는요, 적당히 이렇게 툭툭 잘라서 잘 잘리거든요. 네, 한 다발 정도를 이렇게 푸드 프로세서에 넣고요. 네, 콜리플라워 한 다발을 잘 넣고, 그리고 생식 두 스푼을 같이 넣고 갈아줍니다. 네. 네, 이렇게 잘 갈렸으면 이제 그릇에 잘 담아줍니다. 네, 다음은 무생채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제 채친 무를 물에, 찬물에 담가놨다가 물기를 쭉 빼시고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작은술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식초, 식초, 저희는 발사믹 식초를 쓸게요. 한 작은술 넣고요. 네, 참기름, 참기름 한 작은술, 그리고 아가베 시럽 한 작은술, 또 참깨, 참깨를 조금만 넣어볼게요. 이렇게 생채를, 생채가 완성이 됐고요. 제 생채를 밥 위에 이렇게 얹어서 네, 같이 드시면 돼요. 자, 오늘 어, 콜리플라워 밥 무생채 비빔밥 완성됐습니다.